안녕하세요. 나이스. 오늘도 나이스. 내일도 나이스. 네, 나이스입니다. 오늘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또 비가 왔다가 또 눈이 <laughs> 왔다가 날씨가 이상하네요. 오늘 작업을 하러 가는데 실내 작업이라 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꼭 날씨 좋을 때 쉬어요. 평일에 쉬어. 주말에 일해요. 뭡니까 이게 이게. 아, 요즘 스카이차가 많이 보여요. 되게 많아졌어요. 접근성도 이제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접근성이 이제 쉽기 때문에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이게 비례를 한번 보면은 재작년에 예를 들어서, 이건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천이백, 월 천이백을 벌면 그 또 다음에는 한, 한 월 천 벌었다. 또 그 다음에는 한 월 팔백을 번다. 요런 식으로 이제 모든 사장님들이 이제 매출이 떨어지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으실 거예요. 오래 하셨던 분들도 그런 경우가 생길 거고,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계속 많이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누가 잘 된다, 괜찮다고 하니까 똑같이 이제 따라 하는 거죠. 이제 뭐 이게 뭐 화물차처럼 쉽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퇴직하면 뭐 하지? 아, 용달 하나 사서 해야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처럼 스카이를 이제 사서 해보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중고차가, <clears throat> 중고차 값이 비싼데 신차급 진짜 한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한 육 개월 그런 것도 신차들이 많이 나와요. 왜 나올까요? 한번 해본다고 하셨다가 팔죠. 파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취등록세도 손해보고, 차 사자마자 팔면은 그래도 감가가 있을 텐데, 그것도 천만 원은 넘게 감가가 있을 텐데 그것도 손해보시고 그러는 분도 계세요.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문의도 하시고 이제 어떻게 이제 접근을 하냐, 일을 어떻게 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참 이게 애매한 게 본인이 하기 나름이에요. 돈을 이제 뭐 얼마를 벌어요? 일을 어떻게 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차가 진짜 많아져가지고 <laughs> 차가, 이걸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차가 많아졌어요, 지금은.
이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근데 나눠 먹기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서로 어떻게 보면은 경쟁이 되는 거죠, 경쟁이. 사람은 간사하잖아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도.
결국은 이제 이거 나눠 먹기 되는 거예요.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억이 넘는 차를 사가지고 이제 뭐 할부가 못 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시세 한탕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신세 한탕 하는 거지. 괜히 했네, 하지 말걸, 딴 거 할걸, 그 돈 주고 가게나 차릴걸, 그런 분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아, 힘들어요. 물론 뭐 쉬운 건 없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그나마 이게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결코 이것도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닙니다. 와, 눈이 그래도 함박눈이네, 함박눈. 좀 삼월 달에 함박눈이 오지? 아, 아, 눈이 제법 오네. 어, 저 아저씨 로또 사러 가나 보다. 로또 일 등은 세 번 됐는데 이 등이 삼십칠 번이나 된 줄이야. 이 등만 잘 되나 보다. 자, 그래서 스카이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뭐 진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연락 많이 주시는데, 차 구매, 뭐 중고차든 신차든 도와드려요. 일할 수 있게끔까지 도와드려요. 대신에 저희 차를 이렇게 뭐 드리면서 조작해보세요 이러진 않아요. 저희는. 예. 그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그 도와드리는데 그 나중은 본인 몫이에요. 본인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야, 눈이 많이 온다. 일단 내비 좀 보고, 네, 영상은 이따가 다시 한번 키겠습니다. 잠시 후에. 네, 이제 현장에 도착을 해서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항상 저는 현장은 이제 한 이삼십 분 정도 일찍 와서 미리 와서 어디 작업할지를 보고, 예, 항상 뭐 미리 와야 돼요. 그게 몸에 배 있어야 돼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똑같이 이제 나눠 먹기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뭐 일이 없다 없다 그러는데 누군가는 일을 계속 해요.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누군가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아, 나는 왜 일이 없지? 그냥 자기한테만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일은 어디선가 다 있습니다. 있는데 나한테 안 돌아오는 거야, 그 일이. 그러니까 이게 다 나눠먹기가 된 것처럼 화물차 용달처럼 그렇게 지금 바뀌어가서 잘 생각을 해 보시고 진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차를 제가 이제 뭐 바꿀지, 이제 아니면 저도 차를 팔지, 예. 오래 하신 분들도 지금 차를 팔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차를 이제 바꾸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만약에 제가 나이스 차를 판다 그 가정하에, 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근데 나이스 차를 사시는 분은 어, 차 관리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laughs> 차가 더럽기는 해요. 더러운데 뭐 실내야 뭐 좀 더럽지만 겉에는 그래도 뭐 기스 하나 없이, 예, 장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뭐 만 킬로? 음, 만 천삼백십오 킬로고 뭐 이거는 이제 올라가고 있을 거고, 뭐, 예, 내비 위에 있고, 어, 블랙박스 있고, 예, 뭐 요런 거, 어, 쓰레기, 월간붕어 삼월호 월봉. 그, 어, 요 스위치, 저 스위치는 뭐냐면 블랙박스 스위치예요. 스위치가 남아가지고 그냥 블랙박스, <clears throat> 블랙박스에다가 이제 연결을 해놨고 껐다 켰다. 그 다음에 내비 같은 경우도 스위치를, 어, 여기다 달아놨어요. 이걸 누르면 꺼져요. 다시 또 이거를 누르면 켜져. 네, 스위치 여기다 해놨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크락션, 위로 올리면 순정 띡띡, 그리고 내리면 빵빵이 안 돼요. 꺼지고, 또 내리면 에어 크락션 빵빵이가 되는 거예요. 에어 크락션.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이제 뭐 순정으로 할 때는 그냥 올리고 다니고, 밑으로 내렸을 때는 이제 에어 크락션을 하는데, 집에 제가 늦게 들어가거나 이제 골목길이라 좁은 데서 문 잠그면 띠 소리 나잖아요. 그 소리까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스위치를 걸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을 잠그면 저희 그 띠 그런 소리가 안 나요. 소리 없이 그냥 문을 잠가요. 여기 같은 경우는 위를 올리면 불이 들어오죠. 예, 이게 바깥에, 이게 풋등처럼 뭐 요렇게 하는 건데, 풋등처럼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요거를 내리면 꺼지고 바깥에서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깥에서도 엘이디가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내리면 깜빡깜빡 요렇게, 예, 요런 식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바깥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기능이 되는, 예. 어, 안전하 보인다. 어, 오늘 눈이 와가지고 안전화를 좀 신었네요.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그냥 또 올리면 꺼지고, 위로 쭉 올리면 계속 점등돼 있고 들어와 있고, 네, 요렇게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팔면 음, 요런 기능, 그 다음에 크락션, 여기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스위치가 있죠. 이거는 뭐냐, 빵빵이에요. 이거는 빵빵이. 그리고 이거는 깜빡이. 누르면, 네, 깜빡이가 이렇게 돼요. 깜빡이. 그 다음에 이쪽 거는 뭐냐, 이거는 누르면 주행시 후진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주행시 후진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바가지 피고 이동을 할 때도 다니다가 누르면 스위치 이거를 주행하면서도 바가지 괜찮은가를 볼 수가 있는, 네, 요런 기능이고요. 네, 나이스 어깨끈이, 예, 지금은 이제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 네, 지금 음, 이게 앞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게 뒤에요. 뒤인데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뒤에가 등 쪽 있는 데를 조금 이제 얄쌍하게 얄쌍하게 하고, 앞에는 똑같이, 예, 똑같이 이렇게 해놨고요. 색상도 이제 한국 군인, 한국 군인 이제 국방색 밀리터리, 이게 뭐 디지털 밀리터리라고 하더라고요. 뭐 요런 걸 변경을 했습니다. 어, 뒤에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예. 아, 근데 이번에 여름용을 생각을 해서 바꿨어요. 여기 지금 기존 거는 이게 어깨를 좁으신 분들인지 너무 좀 마르신 분들, 체형이 이제 왜소하신 분들이 여기 부분이 이제 목에 좀 단다 그래요. 근데 이게 좀 까칠까칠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도 브이직이라는 그 소재의 천으로 바꿨어요. 좀 부드러운, 예, 그런 천으로 바꿨고, 뭐 방수는 똑같고 끈을 조금 줄였어요. 이 끈도 줄였고 길이를 늘렸어요. 뒤에 길이는 이렇게 좀 늘렸습니다. 예, 좀 늘려놨고, 그리고 나이스 로고가 여기 다시 들어가고, 예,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세요. 근데 사월 달부터 나갈 거예요. 사월 달부터 나옵니다.
네, 외부입니다. 외부 모습. 내부는 아까 했고, 외부 모습을 네, 요렇게 지금 저기 이제 뒷작업으로 저기 위에 전선 볼트를 이제 달고 내려와서 제가 후드를 이제 다크 후드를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옆모습 뭐, 어, 스티커는 뭐 제거 전화번호만 바꾸시면 될 거고, 위에도 네, 저기 붐대 이제 써져 있는 거는 저거는 이제 뭐 지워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엘이디도 되어 있습니다. 흰색, 녹색. 네, 이렇게 돼 있고, 아이고, 차 외부를 보셔도 깔끔해요. 어디 뭐 기스 하나 난 데 없고. 네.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또 이제 차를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나이스. 오늘 썰 한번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